원래 필름 시공이나 엑셀 시공을 했을 때 연결하다 보면 불편한 것도 있고 후시공이 가능한 난방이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유튜브에서 수상한난방 검색하다가 시공도 깔끔하게 하고 자재도 좋고 해서 보일러는 따로 전기 차단기 작업을 해서 이쪽으로 별도로 빼게 됐습니다. 겨울철에만 필요한데 굳이 여기다 매립해놓을까, 어차피 태양광을 쓰니까 전기가 6kW 정도 태양광 공급을 하기 때문에 전력에는 크게 딸리진 않아요. 제가 갑자기 이 수상한 보일러를 택하게 된 이유는 시골 주택이나 단독주택들 보면은 방이 3칸에 화장실 하나, 거실 이런 위주로 되는데 대부분이 보일러를 다 잠궈놓고 쓰질 않는다. 그러면 거기에 이물질도 끼고 배관도 노후되고 침전물 쌓이고 공기도 차고, 그래서 누구 손님 올 때는 한 번씩 틀게 되는데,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난방 별도 보일러실을 다 제거해버리고 밸브를 사용해서 따로 전기 방식으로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부착 방식으로 해서 그런 지금 저는 방법을 구상을 하고, 이게 한 4평 정도 나오는데 따뜻하고 보면 빨리빨리 온도가 올라오고 이 정도의 온수가 지나간다. 되게 따뜻하고 좋아요. 특별하게 뭐 고급 장비가 필요한 건 아니고 이제 커팅용 칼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그라인더나 암석가위 같은 걸로 작업해도 손재주 있으신 분은 바로 할 수 있을 정도로 빨리빨리 올라오고 훈훈하네.